법인택시 사월 매출과 월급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은 충북 청주시고요. 저는 법인택시 카카오 블루 가맹을 하고 있습니다. 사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팔백사만 천사백구십 원입니다. 사월 한 달간 총 이십오 일 만근을 했고요. 평균 근무 시간은 열두 시간입니다. 월급 계산을 해보면 총 매출 팔백사만 원, 이 중에 사납금 십팔만 오천 원 곱하기 이십오 일, 사백육십이만 오천 원을 빼게 되면 초과금은 삼백사십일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중 구십 퍼센트가 성과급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초과 성과급은 삼백칠만 삼천오백 원이고요. 여기에 기본급 백십만 원, 만근수당 십오만 원, 현금 매출 십오만 원을 더하면 총 금액은 사백사십칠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 여기에서 보험료와 세금 삼십오만 칠천구백오십 원을 공제한 사백십일만 오천오백오십 원이 실수령액입니다. 제가 일을 한 과정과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제 다른 영상들을 확인해 주세요.